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간만에 정보 영상을 촬영을 할 건데요. 오늘 보이시는 이 친구들은 바로 황제전갈이라는 친구들이에요. 이 세상에는 전갈의 종류가 되게 많아요. 대부분 현지에서는 그냥 거의 한국의 바퀴벌레 같이 취급을 하는데, 오히려 전갈이 없는 저희 나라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을 반려동물로서 많이들 키우세요. 워낙에 없다 보니까 그런 것 같긴 한데, 이게 그릇된 사육 욕구의 이런 변질화 같은 거긴 한데요. 현지에서도 얘네들 왜 키우는지 모르더라고요. 근데 저도 막상 키워보니까 재밌어요. 아무튼 그 중에서도 이 황제전갈은 전 세계에 있는 전갈 중에서도 제일 크다고 알려져 있어요. 크다고 알려진 전갈이 예를 들면 플랫락 스콜피온도 있고 dictator 황제전갈 여러가지 종류들이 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 있는 황제전갈들이 덩치나 길이나 이런 걸 다 봤을 때 가장 큰 전갈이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만큼 크기도 크지만 먹성도 좋고 사육도 쉬워가지고 되게 인기가 많은 그런 전갈 종 중 하나예요. 저희 매장에도 애들이 좀 들어왔는데, 이 친구들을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은 지금 최근 들어서 이제 코로나의 영향도 있는 것 같은데 약간 그런 게 많아졌어요. 생물을 좀 번식을 해가지고 수출을 하거나 분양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졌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나 인기가 많아진 케이스가 여기는 절지류들이거든요. 절지류들은 관리가 많이 필요 없고 그리고 사육도 간편하다 보니까 좀 손쉽게 사육을 해서 번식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특히나 여기 있는 이런 황제전갈 같은 경우에는 사육이 정말 어렵지가 않거든요. 누구나 손쉽게 사육할 수 있는 그런 전갈이고 또 인기가 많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되게 원하는 그런 전갈인데요. 근데 전갈을 키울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다가 생각하기로는 그냥 한 통에 한 마리씩 키우는 걸 가장 베스트로 추천을 드리긴 하는데, 이 친구들을 막 수십 마리씩 모아서 단체 사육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 굳이 그런 행동을 해야 되나, 저 던파에서 소환사 키우는 것 같은 그런 행동을 해야 되나 싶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단체 사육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있는 만큼 이 전갈 사육에 있어서 단체 사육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준비했고요. 일단은 황제전갈, 여기 있는 판디노스에 속한 전갈들은 대부분 좀 단체 사육이 가능한 편에 속해요. 아시안 포레스트도 그렇고 대부분의 습계 전갈들이 서로 좀 화합이 되는 편인데요. 근데 그렇다고 해도 애들이 그렇게 화합이 잘 되는 편 아니에요. 뇌라고 해봤자 저 밥알 반톨만도 못하다 보니까 애들이 좀 수가 틀리거나 배가 고프면 서로 공격할 수도 있긴 한데요. 그리고 또 최소한의 이런 합사, 서로 같이 모아서 이제 사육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바닥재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에코어스도 있고 bark도 있고 이런 코코칩도 있긴 한데요. 저는 bark는 추천 안 드려요. 안에 곰팡이가 많이 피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갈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bark를 추천드릴게요. 그래야지 사용하실 만큼 제가 하나라도 더 많이 팔 수가 있네요. 맞네, bark를 쓰셔야 되네. 다음으로다가 에코어스. 에코어스는 흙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제 이런 거 비슷하긴 한데 되게 얇은 입자의 흙 같은 거예요. 그런 걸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애들 몸에 좀 에코어스가 많이 끼는 편이에요. 그래도 사용해도 크게 문제는 없다만 그런 단점이 있고요. 다음으로 여기는 코코칩,
코코스크.
코코 허스크, 비슷비슷하잖아. 근데 요걸 좀 전 추천드리는 게, 막상 써보니까 수분 함유량도 되게 좋고요. 이 안에 아무것도 든 게 없어요. 이게요, 마치 고등학교 시절에 저 같은데 이 안에는 아무것도 든 게 없어요. 이 안에 영양가가 없다 보니까 물을 부어줘도 이 안에서 곰팡이가 피거나 이러진 않으니까 편하게 사용하셔도 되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 수분 함량이 되게 높아요. 이 덩치가 좀 있다 보니까 물을 부어줬을 때 여기에 수분이 오랜 시간 동안 머물면서 크게 썩지도 않고 이제 오랫동안 유지가 되는 그러한 장점을 보게 될 거예요.
이걸 좀 두텁게 깔아주시는 게 좋아요. 적게 깔면 좀 정없고 많이 깔면 정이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깔아주시고, 그리고 애들이 서로 이런 식으로 다 사육을 하면은 아주 뒤지게 싸워요. 계속 싸워요. 예를 들면요, 본인이 뭐 오빠나 누나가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근데 같은 방에서 계속 마주쳐요. 그러면 진짜 승질 나잖아요. 저도 뭐 있다 보니까 좀 이해하는 부분이긴 한데 계속 부딪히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아무리 여기는 의좋은 황제전갈도 서로 치고받고 할 수밖에 없어요. 또 애들이 탈피할 때는 좀 예민하거든요. 사람으로 치면 똥 쌀 때인데 그때 누가 건들면 되게 스트레스 받잖아요. 얘들로 탈피 허물을 벗는 그 기간 동안은 다른 애들이 오면은 허물을 못 벗어서 죽는 경우도 있고, 또 약해진 사이에 애들이 갑자기 와가지고 그냥 한 대 막 후려 갈기고서 먹어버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서로 복층 구조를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복층 구조는 안에 다양한 은신처들을 넣어줘야 되는데, 적당히 이상한 은신처를 주워와서 넣었다가는 곰팡이가 필 수도 있고 괜히 돈만 날릴 수가 있으니까 저의 개인적인 추천, 바로 계란판. 어디서든 쉽게 구할 수가 있죠. 뭐 동네에서 잘못 주워가다가는 이제 어르신들한테 혼날 수도 있긴 한데, 뭐 계란 같은 거 사다 보면 하나씩 나오잖아요. 인터넷에서도 저렴하게 파니까 이런 거를 그냥 넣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구겨가지고 이런 식으로다가 천천히 복층을 쌓아가지고 넣어주시면은 애들이 그 틈마다 틈마다 들어가가지고 자기의 공간을 만들고서는 그 안에서 탈피도 하고 밥도 먹고 이럴 거예요. 그리고 이 계란판은 많이 넣어줄수록 좋아요. 그렇다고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황제전갈이 바깥으로 기어나오기만 안 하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다가 넓게 넓게 넣어주시면은 애들이 서로 이제 심신의 안정도 느끼고 자기만의 공간을 만들어가지고 지낼 수가 있게 되고요. 사람으로 치면은 아파트 같은 거죠. 복층 구조를 만들어주니까. 그 다음으로다가는 먹이. 사실 한 마리씩 키울 때는, 전갈을 한 마리씩 키울 때 애들이 막 밥을 얼마나 먹었는지 그리고 언제 안 먹었는지 체크가 가능해요. 근데 이런 식으로 농장식으로다가 다량 사육을 하게 될 경우에는 누가 몇 마리를 먹었는지 알 방법이 없어요. 그런 거 어떻게 알아요, 그거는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귀뚜라미들을 그냥 내리다 들이 부어주는 거예요. 대충 계산하면은 황제전갈 한 마리당 한 3마리 정도의 귀뚜라미를 먹는다고 계산을 하고선요, 일주일에 2번에서 한 번 정도 이렇게 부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정성껏 줄 필요 없습니다. 그냥 때려 부어버리면 돼요. 약간 걱정이 된다 싶으면 귀뚜라미를 절반 정도 죽인 다음에 넣어주셔도 되긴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여기 방송에서는 좀 약간 그로테스크한 장면이 연출되다 보니까 이렇게 부어주시면 돼요. 그럼 황제전갈들이 맛있게 먹어줄 거예요. 애들이 방어적인 성향이 짙어가지고 이렇게 얘도 벌써 먹고 있네요. 얘는 귀뚜라미 이거 담배 피는 게 아니면 귀뚜라미 먹고 있는 거예요. 황제전갈 키우다 보면 재밌어요. 특히나 이 집게가 워낙 두껍다 보니까 봤을 때 좀 다른 전갈들에 비해서 매력이 되게 많거든요. 일반적인 전갈들은 좀 집게가 얇아가지고 이렇게 좀 낭창낭창해 보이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 황제전갈은 키우다 보면 이 단단해 보이는 이 외골격 이것 때문에 좀 남자의 소울을 자극하는 그런 전갈이고요. 그리고 제일 큰 장점, 쏘이면 견딜만하게 아파요. 이 전갈한테 쏘이면 죽는 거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죽기 전까지만 아프지 실제로 죽고 이러진 않거든요. 근데 이 황제전갈의 독 같은 경우에는 견딜만하게 아픕니다. 근데 혹시라도 본인이 이런 알레르기가 있다고 하면은 키우지 않는 게 제일 베스트고요.
잡았.
먹은 거야?
방금 사냥했어.
이딴 식으로? 아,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이렇게 좀
주워 먹었어.
약간 내셔널 지오그래픽 같은 그런 박력을 기대하긴 좀 힘든 전갈이에요. 얘네가 박력을 이제 발휘할 때는 그 주인분의 손가락을 저 집게로 찝어버릴 때를 빼고는 따로 박력을 보여주진 않을 건데요. 이 전갈은 근데 또 한 가지 특징이 있어요. 보시면은 독침이 무진장 커요. 보시면은 독침이 무지 살벌하죠. 근데 이런 거에 비해서 독은 되게 약한 편이에요. 근데 반대로 이 집게는 살벌하게 크죠. 이 집게에 찝히면 정말 천국을 맛봐요. 진짜 너무 아파요. 깜짝 놀래요. 어느 정도냐면은 장수풍뎅이의 뿔도 부러뜨릴 수가 있긴 하거든요. 그만큼 단단한 집게여가지고 여기에 찝히면은 정말 신세계를 맛보게 되는 거니까요. 이 전갈을 키우실 때는 괜히 뭐 패기 넘치게 이 손으로 만지지 마시고, 그걸 객기라고 부르지? 민철 씨한테 하는 소리야. 괜히 막 손으로 만지고 이러지 마시고 정말 그냥 눈으로만 지켜보고 관리할 때만 조금씩 또 손으로 만진 게 아니라 이 핀셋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이 꼬리만 잡아가지고 천천히 옮기시는 그런 식의 사육을 하셔야 되지, 괜히 막 얘네들을 뭐 억지로다가 막 손으로 다 이렇게 뭐 컨트롤 하려고 하실 필요는 없긴 해요. 근데 그렇게 위험한 종은 아니긴 한데 그냥 저의 개인적인 그런 추천입니다. 뭐 저희 같이 전문가라면 괜찮은데요. 그러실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단체로 사육하다 보면 애들이 약간 좀 호전성이 좀 떨어지기는 해요. 한 마리씩 키울 때는 애들이 사육장만 열어도 막 그 앞으로 뛰쳐나와가지고 미친듯이 덤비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그냥 단체로 키우면 얌전하잖아.
네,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대 끼고 살아가지고 애들의 성격이 순한 것 같아. 그래서 사람도 공동체로 살아야 돼. 아무튼 뭐 단체로 키울 때에 대해서 방법 알려드린 거. 다음으로 온도. 이 황제전갈은 아프리카에 서식을 하는 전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온도에 되게 민감한 편인데 저온이라고 죽지는 않아요. 생명력이 워낙 강하니까. 근데 반응이 많이 떨어지죠. 공격 속도도 그렇고, 그러니까 먹이 반응도 그렇고 성장 속도도 그렇고. 그러니까 항상 사육을 할 때는 얘네들의 온도가 중요한데 높게는 35도 이상도 괜찮아요. 그리고 낮게는 한 30도 정도. 그런 온도에서 사육을 하시고 항상 내부는 습하게. 근데 이 습도를 잘 조절을 못하겠다, 그럼 물그릇이라도 꼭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항상 따뜻하게. 온도가 지글지글하게 끓고 있으면 애들이 성장 속도가 미친듯이 빠르거든요. 그래서 계속 성장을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습도는 항상 한 70, 80%는 유지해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습기 전갈이니까. 이거 만졌을 때 좀 촉촉하다, 막 파란 코딱지 같은 그 정도의 습도만 유지를 하면은 애들은 큰 문제 없이 잘 성장을 할 거예요. 같이 지내는 만큼 애들이 번식도 계속 할 텐데, 암컷들이 이제 새끼를 갖게 되면은 이 복부가 크게 부풀어 오르기 시작해요. 누가 봐도 새끼를 가진 것처럼 복부가 이렇게 커져요. 그때는 그 암컷만 따로 사육을 하면서 이 친구들을 이제 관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새끼를 낳을 때까지는 그 눈으로 딱 티가 나고 나서부터는 거의 한 4, 5개월은 더 걸릴 거예요. 그래도 그 기간 동안 암컷을 따로 둬가지고 안정을 느끼게 해주셔야 되지, 애들이 예민해지면은 자기가 새끼를 낳고서는 이제 홈런볼 까먹듯이 하나씩 집어가지고 먹게 될 거예요. 그런 불상사를 보고 싶지 않으면은 암수는 이제 mating 끝났을 땐 따로따로 키워주시고, 배가 불러도 따로 키우고, mating 할 때는 서로 싸우는 것처럼 오해를 할 수가 있어요. 서로 집게발을 잡고서 막 이렇게 밀당을 하는데요. 그냥 짝짓기가 원래 격한 애들이에요.
자, 아무튼 오늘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고, 전갈번식 뭐 굳이 말하자면 뭐 이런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뭐 이런 것도 요청을 하셨으니까 말을 할게요. 수익적으로 생각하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관리에 비해서는 번식도 잘하는 편이고 그리고 분양도 잘 되는 편이고요. 근데 이렇게 단체 사육을 하는 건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으니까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냥 굳이 하실 거면 이렇게 하셔도 되긴 한데 그렇게 효율성이 좋지는 않고요. 네, 혹시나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전달을 하도록 할게요. 다음번엔 타란툴라 번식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바.